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르고 있는 리톱스와 얼마 전에 저희 올케가 보내준 어, 리톱스 그리고 축전 이런 아이들을 분갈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분갈이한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아이는 제가 기르고 있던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상자에 있는 이 아이들은 저희 올케가 보내준 리톱스입니다. 초록색 이 아이는 알비니카라는 아이입니다. 어, 리톱스 종류이지만 이름이 다른 알비니카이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들은 리톱스라고 그냥 이름이 적어 왔더라고요. 음, 이 리톱스 같은 경우는 꼭 말발굽처럼 생겼죠. 저도 처음에 이 리톱스를 접할 때에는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갈라진 틈으로 쫓빗하게 올라오는 꽃봉오리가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리톱스를 기르게 되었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한번 보십시오. 모양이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아르니아nem이라는 아이입니다. 축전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축전과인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는 축전처럼 길쭉하게 하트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어, 하나의 목대에 군생을 많이 이루고 있는 아이를 어, 보내주었는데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다 떼어서 심어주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루비입니다. 루비도 분홍색으로 굉장히 색깔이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축전이라든지 아르니아늠이라든지 이런 아이들은 떼어주지 않고 그냥 심어 놓으면 어, 나무 목질화가 되어서 물을 빨아들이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군생이 어, 너무 많이 되어 있으면 분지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떼어 주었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제옥이랑 자제옥 그리고 금영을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축전한 아이는 어, 목질화된 그대로 지금 이렇게 화분에 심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화분에 그냥 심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분지를 많이 안 하더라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 아이도 지금 축전입니다. 그런데 한쪽에는 제가 절반 정도는 잘라서 따로따로 심어 주었고 나머지 절반 정도만 또 어, 목질화된 그대로 지금 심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심어준 아이들 중에서 나중에 한 아이가 두 아이로 분지를 이룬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따로따로 심어주면 분지를 많이 이루지만 목질화로 된 상태로 그냥 어, 화분에 심었을 경우에는 분지를 많이 이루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마옥입니다. 마옥은 두 아이를 한 화분에 같이 심어 주었습니다. 분갈이를 하고 나서 물을 주었더니 아이들이 지금 많이 통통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탈피를 하고 있는 중이라, 중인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물을 좀 주었습니다. 음, 지금 이 아이들도 좀 많이 통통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올케가 보내준 리톱스, 축전 이런 아이들을 분갈이를 하여서 좀 더 튼튼하고 예쁘게 키워보려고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음, 이 아이들이 분지를 많이 이루어서 어, 리톱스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어, 잘 기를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도 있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힐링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